케하 케미니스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핫한 넷플릭스 군대 드라마 D.P 리뷰 영상이라 군대식으로 인사해봤고요. 페미니즘과 반페미니즘의 영원한 떡밥, 한국 남성의 병역을 다루고 있는 드라마인 만큼 저희도 리뷰라고 하긴 좀 거창하고 간단한 감상평 정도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2020년에 전역을 했기 때문에 드라마의 배경인 2014년도와 비교하며 감상평을 나눠볼게요. 스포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입대하자마자 신병교육대 조교에게 얼차려를 받는 주인공. 일단 저는 사단 신교대가 아닌 육군 훈련소에 입소했기 때문에 사단 신교대만의 분위기는 잘 모르겠으나 제가 입대했을 땐 이렇게 분위기가 빡세진 않았어요. 입대하고 첫 주는 신체 검사 받고 전투복도 지급받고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훈련에 앞서 준비하는 기간이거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훈련받고 자대 배치 받기 전까지도 저런 얼차려는 없었어요. 아마 이런 분위기의 차이는 시대상의 차이 같습니다. 자대 배치를 받고 후임들에게 가혹행위를 하는 황장수 병장이 나오는데 제 주변에 2012에서 13년도에 입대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말을 해요. 자기들은 부조리 당할 거 다 당하면서 군생활을 했는데 막상 자기들이 실세가 되니 싹 없어졌다고. 그 이유는 2014년이 군내 가혹행위로 인한 사건 사고 발생이 역대급을 찍었던 해입니다. 그 시기 이후에 선진병영 기조가 시작되고 마음의 편지도 활성화되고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군이 바뀐, 어떻게 보면 기점이 되는 연도가 2014년도거든요. 드라마의 시간적 배경이 딱 그쯤이기 때문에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 정도의 가혹행위를 연출한 것 같습니다. DP는 취침 등이나 바닥에 물을 뿌리는 등의 세세한 군생활 고증 수준이 정말 높다고 평가받는데 저는 이 드라마의 재미 요소 중 하나가 간부와 병사 간의 입장 차이를 정말 잘 표현해낸 점이라고 생각해요. 군에서 흔히 하는 우스갯소리로 우리의 주적은 북한이 아니라 간부다라는 말이 있죠. 자신의 진급 때문에 자기 부대 내 전 장병을 특급전사로 만들려는 어떻게 봐도 지나친 목표를 잡는 헌병대장이라든가 자기 연줄에게 잘 보이려고 휴가 중인 병사에게 타부대 탈영병 체포 임무를 명령하는 중대장이라든가, 이게 DP랑 일반 병사와의 차이일지도 모르겠는데 일반 육군의 경우는 준전시급 상황이 아니면 휴가 중에 지시나 명령을 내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정말 사적으로 친한 간부가 복귀할 때 뭐 좀 사다 달라는 부탁 정도는 모를까, 이게 밖으로 나갈 일이 많은 DP의 악폐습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군생활했을 때뿐만이 아니라 저보다 먼저 군대에 갔던 주변 사람들에게도 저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아무튼 자신의 이득을 위해 자기 밑에 병사들을 착취하는 그런 케이스가 정말 많다는 건 전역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실제로 모 군단장은 자기 부대 전장병 특급전사를 위해 가혹행위에 가까운 훈련을 하기도 했고 특급전사를 달성하지 못한 병사들을 향해 폭언을 날리기도 했죠. 이렇게 병사들을 온당하게 대우하지 않고 자신의 출세를 위한 소모품으로 취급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이처럼 병사와 간부 간의 불신이 쌓여있다면 간부들이 지겹게 강조하는 전시 상황일 때 이들의 총구가 그들에게 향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이 같은 병사와 간부 간의 입장 차이를 조명한 건 저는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혹행위를 굉장히 심하게 했던 빌런 황장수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눈여겨볼 건 선임으로서의 황장수가 아니라 전역을 한 사회인으로서의 황장수가 아닐까 생각해요. 생활관에선 폭군으로 군림했던 황장수였지만 전역을 하고 나서는 가장 밑바닥인 편의점 알바를 하죠. 일반인에게는 경악할 만한 가혹행위를 일삼던 당사자가 굉장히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 사회에 섞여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군대 내부에서 묻히는 자살 사고가 많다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많은 가해자가 우리 사회에 녹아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죠. 게다가 황장수는 자신이 괴롭히던 후임이 총을 겨누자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 라는 변을 내놓습니다. 전 여기서 정말 슬펐어요. 사회에선 평범하게 살아가는 한 인간이 폐쇄적이고 전체주의적인 군대 내에서 얼마나 인간성을 잃을 수 있는지 그 대사가 잘 보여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심지어 가해자는 자기가 궁지에 몰리기 전까지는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도 않죠. 다른 가혹행위 가해자는 나도 다 당했던 일인데 뭐가 잘못이냐라고 주인공에게 쏘아붙입니다. 결국 군대라는 사회가 방조하는 부조리함 그 저편에는 선임들을 앞세워 병사들을 편하게 통제하려는 간부들의 묵인이 있고, 군대라는 시스템 자체가 이 상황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냐, 이 물음에 누가 아니오라고 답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군대가 군대냐는 일부 사람들이 있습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그 가혹행위를 견뎌냈던 분들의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내 가족과 나라를 지키러 가는 곳이 군대인데 같은 전우에게 가혹행위 당해서 자살하고 죽고, 이건 어딘가 심각하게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옛날부터 내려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릇된 관례를 반복하는 것, 우리는 그걸 악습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당했다고 해서 당한 만큼 돌려주는 그 고리를 누군가 나서서 끊어내지 않는다면 제2, 제3의 조석봉 일병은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드라마를 여초 회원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군대 화장실에 비데를 설치하는 걸 꿀 빤다고 욕하고, 현충일에 마카롱 특식을 지급하는 걸 꿀 빤다고 욕하고, 스타벅스에서 군인들 대상 할인 행사를 하는 것도 욕하는 그들이 병역의 의무가 어떤 무게인지, 정말 그들이 말하는 대로 군캉스가 맞는 건지 한번 보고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 하나 본다고 그들의 반응이 달라질 것 같진 않지만요. 군필자들은 서로 자기네 부대가 꿀 빨았네 헬이었네 하면서 놀리지만 그 안에는 역설적이게도 서로 고생했다고 위로하는 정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 친한 친구들끼리는 쌍욕 주고받으면서 치고받고 하지만 뒤에서는 저놈이 내 진짜 친구라고 생각하는 것처럼요. 아무리 핸드폰이 생기고 군생활이 편해졌어도 1년이 훌쩍 넘는 시간 동안 자유를 박탈당하고 하나하나 통제당하는 생활은 절대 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편해진 군 생활도 과거의 가혹행위 희생자들로 인해 바뀌어온 것이죠. 페미니스트 분들이 진정으로 성평등을 위해 싸운다면 먼저 성별의 한쪽만이 짊어지고 있는 병역의 의무에 걸맞는 존중과 대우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는 것이 올바른 수순입니다. 안 그런가요? 이화여대 여러분? 가까운 미래에 군인들이 제대로 대접받는 사회가 오길 희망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케미니스트였습니다. 과장된 연출이었다고요? 아닌 것 같은데요.